오늘은 여러분들과 어, 희망을 노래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살아가면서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어느 누구나 원합니다. 지금의 처한 현실이 고단하고 힘겹더라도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아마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에 내가 편안하고 뭐 크게 부족한 것은 없다 할지라도 만약에 내일에 대한 희망이 사라진다면 아마 우리는 절망하고 괴로워하게 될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꿈을 꾸지 않고 삶이 팍팍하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많은 이유도 있겠지만 그 중심에는 결국 내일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기가 그 젊은이들에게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 젊은이들이 그렇게 꿈을 꾸지 않고 또한 삶이 팍팍하다고 말씀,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또 요 근래에 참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지만 사실 연말이 되면 개인적인 일로도 우리 마음이 사실 뒤숭숭해지고 또한 연말을 맞이해서 한 해를 돌아보고 또한 내년을 생각하면서 많은 생각들을 잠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 상간에 젊은 세대들에게는 정말 교과에서만, 교과서에서만 보던 정말 생애 처음 겪는 그런 일들을, 그리고 나이 드신 장년들에게는 가슴 아팠던 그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다시 떠오르게 하는 그런 시기를 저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이 상황 자체가 우리에게는 고달프고 또한 마음이 아픈 일들의 연속일 것입니다. 뉴스를 보아도 연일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우리나라 언론뿐만 아니라 외신들도 이야기하고 또한 경제 전망과 나라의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긍정적이보다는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뉴스만 올라오는 것을 계속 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의 희망보다는 절망과 우울감만 더하게 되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간직할 때 오늘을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삶에 큰 어려움과 괴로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내일의 소망이 있다면 그 모든 과정을 참고 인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소망의 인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내일을 바라보고 참된 희망을 품을 수 있다면 오늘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낙관과 희망이라는 단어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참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이 낙관이라는 단어와 또한 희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둘 다 어찌 보면 참 비슷한 단어입니다. 유사한 뜻처럼 보이는데 이 낙관이나 희망이나, 왜냐하면 둘 다 미래에 대한, 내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가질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낙관과 희망에 대해 그것이 분명히 다르다라고 주장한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독일의 신학자 위르겐 볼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유명한 저서 중에 하나인 희망의 신학에서 희망을 낙관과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얘기하는 어, 낙관은 먼저 이 낙관은 과거나 현재를 통해 미래가 긍정적으로 기대될 때 바로 낙관이라고 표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모습이나 아니면 나를 둘러싼 그런 상황과 환경이 우리에게 긍정적으로 기대가 되고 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될 때 미래를 낙관적이다라고 우리는 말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물어보면 이제 보름 정도밖에 안 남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여러분의 삶은 과연 낙관적이십니까? 그리고 또 곧 맞이하게 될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낙관적이라고 미래를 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이대로 올해, 그리고 내년, 이 년 후에, 오 년 후에, 그리고 십 년 후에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미래를 마주하게 될 때 여러분의 미래가 과연 낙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희망은 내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라는 점에서 낙관과 유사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낙관은 과거나 현재를 통해서 미래가 긍정적으로 기대될 때 쓰는 표현이라면 희망은 현재까지 어떠한 것들로도 내일에 대한 낙관이 불가능할 때, 그래서 지금의 모습으로는 도저히 낙심할 수밖, 낙심밖에 할 수밖에 없을 그때 외부로부터, 바로 여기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많은 인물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을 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 이제는 자식을 포기하고 다른 첩을 통해서 아들을 낳기도 하는 노력을 하는 그때에 아들을 낳을 수 있으리라는 낙관적인 기대는 그들에게 전혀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전혀 그 기대는 불가능하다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고 약속하시며 미래의 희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는 도저히 자신들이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은 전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출애굽을 선포하시고 그 민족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는 그 장면을 우리가 다시 상기해 본다면 그 당시 어느 누구도 그 십자가에 달린 무기력한 사형수가 지금 이 온 인류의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고 아무도 낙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또한 영생에 대한 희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가 선포하는 희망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이 선포되었을 때 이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사실 조상적부터 전해져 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를 통한 그 출애굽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옛날에 자신들의 조상 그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 주셨던 그 이야기는 유대인이라면 그 당시에 어느 누구나 어린 시절부터 귀가 따갑도록 들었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 이야기에 빗대어 생각한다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는 이 유대인들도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자신들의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리라고 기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던 당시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전해져 오는 이 출애굽의 이야기는 정말 전래동화와 같이 그저 아주 먼 옛날 신화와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사야 사십삼 장이 선포되었을 그때는 출애굽 사건이 있은 지 이미 천년도 더 지난 때였기 때문입니다. 뭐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학생들에게 고려시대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도 유명하고 많이 들었지만 그만큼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특히 종으로 살아가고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는 전혀 그들의 현실에 피부로 와닿지 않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오히려 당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일들, 그래서 그들의 피부에 와닿는 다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가운데 열 지파가 소속되어 있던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었던 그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앗수르 제국에 의해 멸망하였는데, 멸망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앗수르의 민족 혼합 정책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더 이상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모두 잃어버리고 이제는 그 이방 민족들과 뒤섞여 버렸다는 그런 흉흉한 소식을 전해 들었던 것입니다. 출애굽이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그래서 그들에게는 너무나 먼 뜬구름과 같은 이야기였고, 오히려 지금 당장 당면했던 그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앗수르 제국의 민족 혼합 정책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사라질 것 같은, 자신들도 그렇게 되진 않을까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오히려 피부에 와닿고 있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또 다른 제국의 포로로 소속돼 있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신들의 형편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내일에 대한 긍정적인 낙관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소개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아멘. 오늘 여기에서 특징적인 표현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창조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자라고 말할 때는 보통 그 어떤 것을 만드셨을 때 창조자라는 표현을 쓰는지 한다면 어, 천지 창조를 하셨을 때를 저희가 보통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묘사할 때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우리도 자주 사용합니다. 한편 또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살펴본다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자유의 몸으로 이끌어 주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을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더 줄여서 표현한다면 그들을 구원하셨고 또한 그들을 구속해 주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해서 하나님을 묘사한다면 이스라엘의 구원자, 이스라엘의 구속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두 가지 개념을 함께 모아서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창조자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창조자라는 표현엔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시고 또한 구속하여 주신 이 사건은 마치 천지창조하신 그 창조의 역사와 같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것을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창조자가 되신다는 의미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는 과거의 어떤 일로 인해서 우리가 그럴 법한 인과관계를 통해서 나타나는 일이 아니라 전혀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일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이 바벨론에서 이끌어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좀 다시 살펴보면, 과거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하셨던 그 장면들을 떠올리게 하는 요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출애굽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또한 계속해서 이어지는 십칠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널 때 그들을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를 바닷물로 물리쳐 주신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좀 함께 읽겠습니다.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리고 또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은 또한 그들에게 물이 흐르게 하셔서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이십 절에 등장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처럼 바벨론에서 자유의 몸으로 나오게 되는 이 출바벨론을 오늘 예언하는 오늘의 이 본문은 예전에 이 출애굽의 사건을 연상케 하는 많은 묘사와 많은 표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이 과연 내일에 대해 낙관할 수 있는 이유가 과거의 출애굽에 대한 사건이었을까? 우리가 다시 되물어 본다면 과거에 출애굽을 경험했던 민족이니 이후에도 당연히 그들은 바벨론에서 자신들이 자유의 몸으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내일을 낙관하지 않을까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유대인들에게는 그 출애굽의 사건은 정말 천년도 더 지난 신화와 같은 이야기였을 뿐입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납득이 된 것은 앞으로 다가올 자신들의 정체성마저 사라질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새로운 역사였고 또한 하나님께서 새롭게 행하시는 창조의 역사였습니다. 우리는 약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사실도 이미 교회에 오래 다니신 분이라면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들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매년 곧 다가올 예수님의 생일 성탄절과 그리고 사순절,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늘 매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이 포로민으로 살아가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출애굽의 역사가 너무 과거에 믿을 수 없는 신화와 같은 이야기일 뿐이고 그들 자신에게 펼쳐진 예술라, 예루살렘의 멸망은 너무나 분명한 현실이기에 지금의 현실을 아무리 되돌아보아도 내일을 낙관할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귀 속에 못이 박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매년 반복해서 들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냥 식상한 얘기고 지금 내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당장 내일에 대한 그 어떠한 낙관적인 전망도 불가능하고 그리고 소망을 가질 수 없다라고 희망이 사라져버린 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의 심령에, 그런 우리 속의 마음, 연약한 마음 속에 오늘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그 유대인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은 그리고 그것처럼 오늘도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마음에 내일에 대한 낙관이 아니라 바로 내일에 대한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그 명령이 무엇인지 십팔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바로 그 명령이 무엇이냐 한다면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 일에 얽매이지 말고 그 대신에 내일에 대해 우리에게 열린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창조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그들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창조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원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능력을 발휘할지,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복음을 가짐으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롭게 창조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제 우리가 맞이할 예수님의 탄생하신 성탄이 다가온 이때, 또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허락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은 생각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머리를 복잡하게 하는 생각들은 던져버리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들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지나치게 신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계획을 끝까지 밀고 나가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무엇을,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시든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순종하겠다는 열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성도의 마땅한 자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분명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은 과거 일에 얽매이지 말고 내일에 대한 열린 마음을 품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그 다음에 마땅히 취해야 할 또 하나의 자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자세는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또 하나 가져야 할 자세는 바로 찬송하는 우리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셨을 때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던 많은 노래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이 출애굽 사건, 바로 홍해를 건넌 뒤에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모세의 딸 미리암이 불렀던 찬양이 그렇고, 또한 모든 대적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져 주셨을 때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불렀던 찬양들이 그 대표적인 예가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사건이 이후에 완성된 후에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유대인들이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에 돌아오며 그들의 감사와 감격에 어린 마음을 담은 시편 백이십 편, 백이십육 편의 이 노래도 그러한 찬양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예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새 일을 우리가 직접 체험한 후에 그 후에 자연스럽게 터져나왔던 찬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본문의 이십일 절에 이야기하는 찬송은 조금 그 이유가 다릅니다. 제가 이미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유대인들은 여전히 바벨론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처지와 형편은 사실 객관적으로 인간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때 내일에 대한 전혀 낙관적인 전망은 어, 상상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바로 그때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한 자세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 이십일 절의 찬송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을 체험하였기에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을 소망하며 부르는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기에 그 마음에 희망을 품고 부르는 찬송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부르시는 찬양은 과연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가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현장을 내가 체험하, 내가 만약에 체험한다면 당연히 어느 누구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이고 누가 뭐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너무 기뻐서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 그 새 일이 아직 나의 삶에 나타나지 않아 정말 가장 컴컴한 어둠 속에 내가 거하고 있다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만한 분이 과연 누가 있을지 우리 자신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에 지금 명령하고 계십니다. 참된 희망을 부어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지금의 현실은 내일에 대한 우리의 낙관은 불가능하다고 할지라도 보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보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에는 희망이 넘쳐나고 우리의 입술에는 찬송이 흘러나오기를, 여러분 모두의 찬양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